안녕하세요. 한동하 한의사입니다. 오늘은 버거씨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위에 보면 손가락이나 발가락 끝이 차갑거나 푸르스름한 색을 띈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통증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병원에 갔더니 심해지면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절단할 수 있다는 청천벽력과 같은 설명을 듣습니다. 바로 버거씨병입니다. 버거씨병은 버거라는 의사가 처음 정리를 해서 Buerger's disease라고 해서 붙여진 병명입니다. 말초동맥이 막히기도 하기 때문에 혈전성 혈관염이라고도 불립니다. 버거씨병은 말초동맥이 막히거나 좁아지면서 손가락이나 발가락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거나 차단됩니다. 그래서 혈관 조영술을 해보면 일정 가지 부분에서부터 말초 쪽으로 혈류가 끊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다음 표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버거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버거씨병 의심 증상. 손가락이나 발이 차갑다. 손가락이나 발가락이 얼얼하거나 저린다. 손가락과 발가락에 통증이 있다. 손가락과 발가락의 피부가 푸르스름하거나 검붉은 색으로 충혈되어 있다. 걸을 때 발과 종아리에 통증이 나타나서 중간에 앉아서 쉬어야 한다. 버거씨병 환자들은 손가락이나 발가락 끝이 푸르스름합니다. 마치 소위 말하는 검은 죽은 피가 몰려 있는 것 같다는 느낌입니다. 어느 경우는 팥죽색처럼 검붉은 색을 띱니다. 이러한 증상은 동맥경화증에도 나타나기 때문에 구별해야 합니다. 심지어 창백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 찬 자극을 받았을 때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하면 레이노병을 의심해야 합니다. 버거씨병에 의한 궤양은 동맥경화나 당뇨병에 의한 경우를 구별해야 합니다. 동맥경화증에 의해서도 발가락 부위에 궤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당뇨병을 앓는 경우에도 당뇨발이라고 해서 상처가 생기면 잘 낫지 않고 오래갑니다. 증상이 심해지면서 혈류 공급이 차단되면 발가락이나 손가락 끝에 저절로 궤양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만약 작은 상처가 생기는 경우에도 점차 궤양으로 급속도로 악화됩니다. 그래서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주로 발가락에 나타나지만 심한 경우 손가락에도 생깁니다. 궤양이 생기면 손가락이나 발가락 끝에서 근위부로 파고듭니다. 그런데 세포가 죽어가면서 검은 수처럼 변해서 하루가 다르게 심해집니다. 이것을 괴저라고 부릅니다. 상처나 궤양을 통해 신체 조직의 감염으로 인해서 패혈증으로 인해 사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버거씨병은 주로 남성에게 흔합니다. 미국이나 유럽보다 중동, 지중해, 아시아 사람에게 주로 나타납니다. 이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중반까지 고르게 분포합니다. 흡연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환자들을 보면 대부분 오랫동안 담배를 피웠거나 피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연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호전됩니다. 본원에서는 버거씨병을 거머리요법으로 치료하는데 금연하지 않으면 시술해 주지 않습니다. 흡연 중이라면 효과가 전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양방에서는 항응고제 등의 먹는 약을 투약하는데 만약 증상이 개선이 안되고 지속적으로 악화되는 경우는 절단을 고려합니다. 가벼운 경우는 손가락이나 발가락 한두 개를 절단하지만 심한 경우는 손목이나 발목까지 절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절단 부위가 아물지 않고 다시 궤양과 괴저가 시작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버거씨병을 탈저라고 합니다. 동의보감에는 궤양이 발가락에 생긴 것을 탈저라고 한다. 그 모양이 검붉게 되면 치료하지 못하고 죽는다. 검붉지 않으면 죽지 않는다. 치료해도 병세가 가라앉지 않으면 급히 잘라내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죽는다 라고 했습니다. 과거에도 버거씨병이 많았습니다. 심한 탈저가 악화되면 해당 부위를 잘라내기도 했지만 난치병으로 죽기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인으로는 음식으로 봤습니다. 의종건감에는 이것은 기름진 음식과 술을 지나치게 먹는 것, 과도한 성관계, 단석 등의 열약을 지나치게 복용해서 생긴다라고 했습니다. 식이가 혈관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흡연은 위에서 언급한 단석과 같은 광물성 약물을 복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약 처방도 버거씨병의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경약전서에는 탈저 초기에는 활명음, 탁리산 등 해독약을 쓰고 이어서 거듭 십전대보탕, 가미팔미환 등의 보제를 급히 쓰면 독기가 위로 침범되지 않고 원기가 손상되지 않아 살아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발병 시기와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실증약과 허증약을 겸해서 처방합니다. 버거씨병에는 뜸 치료를 하면 안됩니다. 자칫 화상을 입으면 그 부위로부터 궤양이 생기고 괴저가 나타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상처가 생기면 안됩니다. 그러나 조심스럽게 격구는 가능합니다. 격구란 피부 위에 생강이나 마늘 절편을 놓고 그 위에 뜸을 뜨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손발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동하 한의원에서는 버거씨병에 거머리요법을 적용합니다. 거머리요법은 살아있는 거머리를 물려서 치료하는 것으로 거머리 침샘에서 분비되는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을 혈관으로 주입하는 요법입니다. 거머리요법을 반복적으로 적용하면 미세혈관이 만들어지면서 산소, 수분, 영양분의 공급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괴저 부위가 회복되면서 새살이 돋아납니다. 이미 막힌 혈관은 뚫어지진 않지만 신생혈관으로 인해서 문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심각하지 않은 버거씨병의 거머리요법은 그 어떤 치료법보다도 뛰어난 효과를 나타냅니다. 특이하게도 버거씨병 환자에게 거머리를 물리면 그 상처는 쉽게 아뭅니다.
거머리요법은 손가락이나 발가락을 절단해야 한다고 판정이 난 경우에도 심각한 경우가 아니라면 반복적인 시술을 통해 정상적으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심한 경우는 삼에서 사 일 간격으로 시술하고 완만한 경우는 일주일 간격으로 시술하면서 회복 정도를 관찰합니다. 항응고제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복용 중에도 시술이 가능합니다. 요즘은 고압산소요법을 적용하기도 합니다. 고압산소요법은 체내 산소 포화도를 높여서 세포 회복을 촉진하는 방법입니다. 체내 산소량이 증가해 신생혈관 및 조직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버거씨병을 앓고 있다면 음식은 담백하게 섭취하고 식이섬유와 함께 식물성 기름, 견과류, 등푸른 생선, 해조류, 버섯류 등이 도움이 됩니다. 포화지방산이 많은 기름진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은 줄이거나 끊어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과 같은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절대로 금연해야 합니다. 간접 흡연도 안됩니다. 버거씨병은 이미 나타나면 늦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혈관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반드시 금연이 필요하며 동맥경화나 당뇨병이 있다면 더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버거씨병은 방치하면 자칫 손발을 잃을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손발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서 버거씨병을 예방하고 잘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